새벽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이 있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공동기도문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들입니다. 삶 속에서 자녀의 행복을 누리게 하시고 자녀다운 품위를 지키는 샘물인이 되게 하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샘물교회가 교회다운 교회가 되게 하소서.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주의 뜻을 온전히 이루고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소서. 샘물이 우리의 자랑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샘물의 기쁨이 되게 하소서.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도의 교제를 나누는 따뜻한 울타리가 되게 하시고 마음을 터놓고 기댈 수 있는 듬직한 언덕이 되게 하소서. 목자에게 필요한 지혜와 능력을 더해주시고 목자라는 영광스러운 이름에 걸맞은 목자의 마음, 목자의 열심, 목자의 따뜻함을 허락하소서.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샘물의 예배가 주님과의 신비한 연합으로 들어가는 통로임을 믿습니다. 하늘 문을 여시고 주께서 친히 임재하셔서 샘물 예배의 주인이 되어 주소서. 예배하는 모든 자에게 예배의 영광과 회복의 기쁨을 허락하소서. 속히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예배할 날을 허락하소서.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치유의 주님, 수많은 병자들을 치유하신 주님의 능력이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임하여 주소서. 십자가에서 이 땅의 모든 연약함을 짊어지신 주님의 은총이 우리 성도들을 질병의 고통에서 회복시켜 주소서. 투병 중에 소망을 잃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속히 코로나가 종식되게 하시고 경제활동이 회복되게 하소서. 나라의 안위를 지켜주시고 이 땅의 자유와 평화를 지켜주소서. 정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선한 정치를 펼치게 하소서. 공의가 실천되게 하시고 샬롬의 온기가 넘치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샘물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삶의 형편을 따라 오고 가는 샘물 가족의 걸음에 주께서 동행하여 주소서. 자녀들의 건강과 앞길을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성도들의 생업의 현장에도 복을 내려 주소서. 너무 힘겨운 어려움 만나지 않게 하시고 능히 헤쳐나갈 지혜와 용기를 주소서. 자비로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들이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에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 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리니 그들이 황폐한 성읍을 건축하여 거주하며 포도원들을 가꾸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과원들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지난 이 주간 동안 아모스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죄악과 또 이를 심판하시려는 하나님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새벽마다 말씀을 묵상하기가 참 부담스러울 정도로 죄에 대해서 엄하게 책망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선지서가 그러하듯이 죄에 대한 책망, 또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드러내는 일, 심판의 선언, 이러한 주제는 핵심 주제가 아닙니다. 핵심 주제를 강조하고 부각시키기 위한 그런 메시지들인데요. 선지서의 핵심 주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입니다. 아모스 선지자의 메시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의 죄를 지적하고 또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였지만 정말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셨던 말씀은 바로 회복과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의 그 회복의 약속을 통해서 우리 또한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첫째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회복은 관계의 회복입니다. 오늘은 본문을 역순으로 좀 살펴볼 건데요. 먼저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은 회복에 대한 말씀을 주시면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내 하나님 여호와라고 소개하십니다. 이 단어만 봐도 짐작하시겠지만 이것은 언약의 회복입니다. 아브라함과 처음 맺으셨던 언약, 그리고 그 이후로 아브라함의 후손들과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맺으셨던 그 언약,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라는 그 언약을 하나님은 회복의 메시지 가운데 다시금 선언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회복을 이야기할 때 절대로 빠질 수 없는 중요한 회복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기 때문입니다. 참된 회복은 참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된 생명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아모스 오 장 말씀을 묵상할 때도 살펴보았지 않습니까? 아모스 오 장 사 절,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모스 오 장 육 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그가 용서하시리라. 틀린 말은 아니죠. 그런데 왜 하나님은 용서라는 단어보다 살리라 라는 표현을 쓰셨을까요? 진짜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진짜로 하나님 곁에 있어야 우리가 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본문 앞에 팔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범죄한 나라를 멸망시키겠다라고 말씀하시지만 야곱의 집은, 이스라엘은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매는 맞아도 생명은 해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 되는 이 언약에 하나님께서 신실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 안에 생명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우리가 사는 길이고 또한 진정한 회복의 길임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선지서들에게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꼭 회복을 선언하실 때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게로 나아오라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비록 하나님을 떠나 방황하는 탕자 같은 우리지만 아버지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시며 내게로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시고 또 돌아오는 우리를 품에 안으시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참 생명을 주십니다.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참된 회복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회복은 삶의 회복입니다. 오늘 보면 십삼 절을 보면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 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이 말씀이 무슨 의미냐면 간단히 말하면 엄청난 풍요로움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얼마나 추수할 것이 많으면 추수가 끝나자마자 바로 파종을 해야 할 시기가 오고, 얼마나 포도 수확량이 많으면 포도를 수확한 이후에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서 포도를 밟는데 그 시기가 씨를 뿌릴 때까지 계속 하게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산들은 비옥함을 회복해서 포도주를 흘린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많은 수확을 얻게 될 것이고, 그리고 작은 산들이 녹는다라는 것은 작은 산과 같은 언덕들이 마치 녹아 흘러내려서 평지가 되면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비옥한 땅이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십삼 절을 종합해보면 이제는 더 이상 비참하고 어려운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풍요와 만족을 회복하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을 보면 포로 귀환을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황폐한 성읍을 건축하여 거주하며 포도원들을 가꾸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과원들을 만들고 그 열매들을 먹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포로 귀환 후에 파괴된 도시를 재건하고 또 그 성읍에 거주하면서 자신들이 경작한 과실을 먹는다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고대 근동에는 산적 같은 사람들의 횡포가 아주 심했는데 특히 수확철이 되면 떼를 지어 떠돌면서 남의 수확을 빼앗는 일이 허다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자신이 수확한 것을 자신이 마음껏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십오 절도 그렇습니다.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일 차적으로는 다시는 이스라엘을 포로로 내보내지 않겠다라는 약속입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심으신 그 하나님의 백성 우리 모두를 마치 식물이 뿌리가 뽑히면 말라 죽는 것 같은 그런 비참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면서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풍요의 회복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회복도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이것은 곧 우리의 삶의 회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모스서에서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이스라엘 죄 중에 하나는 교만의 죄입니다. 우리는 괜찮다, 화가 우리에게 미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교만의 죄가 이스라엘의 죄입니다. 이 말은 곧 하나님 없이 사는 지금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시죠. 평안한 삶, 부족함이 없는 삶, 행복한 삶, 그것을 누가 이루느냐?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시고 회복시키신다라는 것입니다. 혹 우리 가운데 삶의 여러 모양으로 부족과 결핍과 어려움을 경험하고 계시다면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붙잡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회복은 흐르는 회복입니다. 본문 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킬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십이 절을 보면 그들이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문자적으로 보면 이스라엘의 최전성기라고 할 수 있는 다윗 왕 때의 영광을 회복하고 또 에돔을 비롯한 만국을 기업으로 얻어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또 다른 전성기를 누리게 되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 야고보 사도가 인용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루살렘 공의회 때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과연 이방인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이런 문제를 놓고 논의할 때 야고보 사도가 이방인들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근거로 오늘 이 본문을 인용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단순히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번영의 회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받아들인 열방의 모든 백성들로 구성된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장막으로 표현된 이스라엘과 그리고 이스라엘이 기업으로 얻을 이방 나라들, 다시 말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함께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회복은 개인의 회복에서 머무르지 않고 내 주변으로 흘러갑니다. 하나님의 회복은 단순히 한 사람의 회복으로 그치지 않고 온 세상과 열방을 향합니다. 하나님은 회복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들 통하여서 이 땅에도 하나님의 회복의 복음이 선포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이러한 차원에서 우리가 누리는 회복은 흘러야 합니다. 이러한 차원에서 우리 교회 이름이 샘물교회 아니겠습니까? 저는 참 이 이름의 소중함을 종종 깨닫는데요. 요한복음 사 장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솟아나는 이 회복의 은혜를 말 그대로 샘물처럼 흘려보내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 말을 오늘 본문의 내용처럼 조금 바꿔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회복되기를 원하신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회복의 은혜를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흘려보낼 수 있는 샘물 같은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모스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은 회복을 선언하십니다. 그러나 그냥 상처를 싸매주겠다, 아픈 마음을 위로하겠다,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살려주겠다 약속하십니다. 관계를 회복시키셔서 참된 생명을 누리게 하시고 또 이 관계를 통하여 풍요와 보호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또한 이렇게 회복된 우리를 통하여 온 열방을 회복시키십니다. 우리가 이 회복을 경험하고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을 구하고 찾음으로 회복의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